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다리 옆으로 쭉 펴기. 자, 앞으로 숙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옆으로 눌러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양이 자세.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안쪽 동그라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전거 타기. 높게. 너무 막 튕기지 말고 높게. 우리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하나 높게. 다섯 번 해볼게요. 서로 안 부딪히게 천천히. 서로 안 부딪히게. 십 킬로미터 주행 좋아요. <laughs> 수업 전에 나오시나요? <laughs> 좋았어. 최대한 공을 안 건드려 볼까? 좋았어요. 꼭 어깨로. 선아, 우리 생일자. 옳지. 승우도 옆으로 올까? 승우 옆으로. 이야, 나이스. 꼭 안, 안 넘어도 돼요. 와, 어, 조심. 손으로 안 하게. 굉장히 높네. 점프력이. 좋았어요. 공 좀 챙겨주시고. 좋았어요. 나이스. 와우. 너무 높게 안 해도 돼요. 살포시 살포시. 오케이. 어깨를 굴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스코바치. 위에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submission 시도하시고. 어, 선우가 힘이 엄청 세. <laughs> 잘했어. 근데 아니 너무 잘했어. 와우, 승우 위기 탈출. 지금바치. 어, 바로 어, 인사하고. 아까 submission은 아주 천천히 조심해서 해야 돼, 얘들아. 와우. 가메리카나를 서희가 일단 막았다.
오늘 서유 아주 공격적인데 둘 다 너무 잘하고 있어. 강희도 너무 잘한다. 민석이 아직까지 생존하고 있어. Good. 맞아, 이한이 다 알고 있지. 아까 곁누르기 반지하면 탄 거. 얘들아, <laughs> 논, 논쟁하지 말고. 이한이 잘 누른다. 잘 누른다. 스파링하면 잡담 안 하기. 선아 힘 반만. 선아 힘 반만. 어, 그럴 땐 손을, 손을 짚으면 돼, 바닥을. 민석이가 손 바닥 짚으면 돼. 선아 힘 반만. 갑시다. 오케이. 우리 knee on belly 살짝만. 승우는 거기서 오른 무릎인데 거기서 왼 무릎이다. 무릎 반대로 해야겠다. 승우 잘했지만 Good. 선우 good이고 좋았어. 이성이 뭐 서희 너무 잘하네. 오, 선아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돼. 잘했지만. 옳지. 무릎 살짝만. 오, 예. 아이, 좋아. 옳지. 아이, 좋아. 그 무릎이 맞네. Good. 이한이 너무 잘하고. 민석이도 good. 어, 승우 그렇게 세게 했는데 너무 잘했어. 힘이 넘치네. 강희 잘한다. 오, 그치, 그치. 거기서 왼쪽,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절대 손가락 꺾으면 안 되고 얼굴 안 치게 주시. 어, 강희랑 서희 멋지게 잘한다. Shake it, shake it. 좋아요. 잘 틀고 있어요. 손가락 안 꺾여 주심. 어, 패스까지 가면 너무 좋겠다. 어, 다시 공이 되었다. 서희가 공이 되었어. 아니, 안 봐. 들어갈 뻔했어. 선아한테 인정받았어. 오, 그치, 그치. 손가락 꼭 오므리시고. 백 간다. 만만치 않다. 그치? 어, 옆으로 주시. 옆에 주시. 좋았어요. 자, 인사하시고. 어, 싱글 레그 성공. 아니, 이 점 땄어. 가드 패스까지 추가 삼 점 가자. 추가 삼 점 가자. 옳지. 잘한다. 다 잘한다. 골리앗과 싸워서 이겨봅시다. 계속 집중. 계속 집중. 뛰자, 뛰자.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더 세게, 더 세게. 멀리 뛰기, 멀리 뛰기, 멀리 뛰기. 좋았어요. 멀리 뛰기. 좋았어요. Good. 갑시다. 화이팅. <laughs> 좋았어요. 너무 힘들.